반가 반가. 동대문 청소년센터 동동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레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유튜브에 레진아트를 검색하면 정말 다양한 영상이 많은데요. 여기 옆에 보세요. 정말 많죠? 그만큼 청소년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유명한 레진 아티스트, 레진 공예가 등 레진에 관련된 직업을 꿈꾸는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레진의 기본적인 것부터 레진 아티스트 직업 정보까지, 레진 아트까지 동동쌤들이 여러분들에게 알려줄게요. 레진 아티스트, 레진 공예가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누구나 될 수 있어요. 보시면 초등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레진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 자격이 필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디자인 관련 학과에서 공부를 하면 전문적인 디자인을 배울 수 있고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으나 다양한 협회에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진 원데이 클래스, 레진 공방 등 다양한 레진 관련 분야로 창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이제 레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레진은 크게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자연경화 레진인데요. 하루가 지나면 자연 상태에서 딱딱하게 굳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가격도 싸고 완성도가 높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 단점이 있어요. 다음으로는 유브이 레진인데요. 유브이 레진은 빛을 받으면 굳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브이 램프를 사용하면 빨리 굳고 편리하지만 레진 가격이 비싸답니다. 레진이 준비되었다면 레진아트 할 때 다양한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조색제, 비즈 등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많답니다. 이제 레진아트 하러 가봅시다. 레진으로 티코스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연경화 레진 두 개를 사용해 줄 거예요. 주제와 경화제로 이루어진 두 개의 레진을 일 대일 비율로 섞고 저울을 사용해서 비율을 맞춰줍니다. 두 가지 용액의 비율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저울이 꼭 필요하겠죠? 일 대일로 비율을 잘 맞춰서 넣어줬으면 용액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나무 막대기를 이용해서 저어줄게요. 저는 반짝반짝한 색을 내기 위해서 글리터를 추가했어요. 글리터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살살 저어주세요. 그 다음 준비한 아파를 꺼내어 몰드에 자유롭게 배치해봅니다. 꼭 아파를 넣지 않아도 되고 넣어도 돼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준비해놓은 레진 용액을 몰드에 부어줄게요. 동동쌤은 생각한 것보다 몰드가 커서 레진 섞는 작업을 여러 번 했어요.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한 뒤 스물네 시간 동안 굳을 수 있게 둡니다. 단단하게 굳은 레진 티코스터를 몰드에서 떼어주세요. 짜잔! 이렇게 완성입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까지 동동쌤과 레진 아티스트에 대해 알아보고 간단한 체험까지 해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꿈꾸는 레진 아티스트에 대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레진 아티스트의 꿈을 포기하지 말고 우리 레진의 세계로 퐁당퐁당 빠져봅시다. 동동쌤도 응원할게요.